네, 강프로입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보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이 금요일날 3% 떨어져서 끝났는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많이 조금 실망을 하셨을 것 같아요. 최근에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서 상당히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벌어졌죠. 지난주 월요일인데, 자, 이걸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일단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 이건 좋은 내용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거의 한 70% 정도? 거의 한 70% 다 될 정도를 시설 투자에 투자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하나마이크론의 주요 거래처가 삼성전자예요. 근데 삼성전자에서 지금 약간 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삼성전자에서 겪고 있는 HBM 관련된 어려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시장 선점에 실패했다는 점. 그쵸? 시장 선점. 그리고 두 번째, 기술 경쟁력에서 약간 조금 뒤처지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고객 확보. 고객 확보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인데, 사실상 세 번째는 고객 확보는 한 가지이기 때문에 이건 문제될 게 없어요. 한 가지는 어디요? 엔비디아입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에 대한 퀄테스트에 실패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엔비디아만 돌려 세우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내용이 엔비디아가 하이닉스 쪽에서만 받는 게 과연 달가울까요? 그쵸? 그렇지 않죠. 둘을 이렇게 경쟁시키면서 가격적인 우위 그리고 선택권은 우리한테 있다는 내용을 반드시 조금 각인시켜야 엔비디아 쪽에서도 좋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 주기만 한다면, 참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조금 생소하긴 하지만요. 삼성전자가 HBM 관련해서 약간 좀 기술력을 좀 끌어올리기만 한다면, 딱 이야기를 드리면 HBM3E, HBM3E 이게 12단짜리입니다. 12단짜리인데 이것만 딱 들어오게 된다면 다음 버전에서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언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과연 제가 말한다고 그게 신빙성이 있을까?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게 그겁니다. 성공은 하겠죠, 언젠가는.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건 결국에는 시장 선점에 실패했기 때문에 초기에 있었던 높은 마진율을 먹을 수 없다는 점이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시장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그쵸? 시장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돈을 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건 대량 양산 체제로 지금 하이닉스처럼, 하이닉스의 지금 M15X 공장에 가보면 아직 완공은 안 됐습니다. M15X 공장이 지금 청주에 짓고 있는데 여기에 원래 HBM 그 설비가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들여놨습니다. 그래서 뭐가 좋아요? 한미반도체가 좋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삼성전자에 대입해서 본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마이크론의 장비가 들어와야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부분이죠. 삼성전자가 할 것이라는 건 의심의 여지가 다들 없을 겁니다. 근데 언제 할 것이라는 게 문제죠. 그리고 언제 할 것이라는 그 기간까지 갈 때 동안 하나마이크론을 포함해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은 약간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 단 이 저가 구간에서 내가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가격을 확인하고 반등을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을 확인하고 매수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유상증자 관련돼서도요, 전혀 지금으로서는 가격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금요일날, 그쵸? 어저께죠? 금요일날 적용이 됐었던 한 3% 떨어지는 이 정도의 시세는 삼성전자의 하락으로 인해서 나온 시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연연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주가 되면 다시 돌려 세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증자를 받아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증자 그냥 무조건 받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한 30%, 그쵸? 30% 정도의 물량은 대주주 지분, 그쵸? 27% 정도가 대주주 지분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대주주 지분까지 포함한다면 30% 정도, 이 정도는 대주주 쪽에서 자금이 들어오는 거예요. 거의 한 300억 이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의 목적에 나왔었던 세 가지, 운영자금, 그리고 시설투자, 그 채무상환, 이 세 가지 중에 운영자금과 채무상환에 대한 부분은 대주주 쪽에서 책임을 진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는 이 구간에서 언제 타점을 잡을지 그 가격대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을 합니다. 지금 당장에는 조금 짜증나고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지만 증자 권리락이 들어오면 무조건 받으시고요. 만약에 내가 증자를 받을 생각이 없다. 나 증자 안 받을 거야. 그러면 들어오는 신주인수권이 있습니다. 신주인수권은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지, 안 그러면 그거 그냥 없어져 버려요. 매도하면 권리락된 만큼은 내가 돈으로 들어오니까 신주인수권은 무조건 매도하시는 걸, 이건 추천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팔면 돈이니까. 자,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 저가에서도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그 타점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걸 알아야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니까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1월 1일 24년도죠. 1월 1일부터 5월 25일 오늘까지입니다. 그때까지 내 계좌 수익률, 그쵸? 내 계좌 수익률은 457%고요. 그리고 이 정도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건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제가 조회를 눌러보면 계속해서 바뀌죠? 이거는 그냥 누구도 조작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어떤 매매를 해왔길래 이 정도의 수익을 냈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종목단에서 보면 되는데 종목단에서 간단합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그쵸? 계속 상승하는 구간에서 이게 하나마이크론 기준에서 보면 반등을 확인하고, 그쵸? 반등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매수하는 타점은 상승을 확인하고 매수하는 거다. 그게 신고가 구간에서든 반등을 확인해서든, 그쵸? 저가 구간에서든 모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5%, 금요일 날에도 5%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고요. 5월 8일 날에는 14% 정도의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최근에 뭐 대한전선이나 그런 종목들이죠. 어떻습니까? 제가 올라가는 구간에 그쵸, 계속 매매를 했을 때 이렇게 2%씩 이렇게 손절을 하는 구간도 있지만 밑에 보세요. 5월 14일 날 25% 정도의 수익으로 마감을 시키죠. 자, 이렇게 매매를 내가 진행시키기 위해서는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환경을 갖춰져 있는가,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5월 20일 시장가 매수 KBI 메탈, 아까 전에 KBI 메탈 보셨죠? 이거 모두 다 AI 반도체 관련된 내용 때문입니다. 하나마이크론도 여기서 벗어날 수 없어요. 그쵸? 반등을 확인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언제 얼마의 가격대에 잡아야 될지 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제가 뭐 KBI 메탈 8시 54분 장시작 전 시장가 매수, 전부 다 장시작 전이죠. 이렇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될지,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의 실시간 타점을 내가 어떻게 잡아야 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에 대해서 궁금하다 또는 하나마이크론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증자 관련돼서 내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제가 공략을 했을 때 수익은 어느 정도 났습니까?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이 정도의 계좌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하나마이크론을 보면 명확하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린 내용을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보세요. 유상증자 한다. 유상증자 이때 나왔죠? 정확하게 따지면 요날 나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근데 요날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죠. 근데 그 전에부터 빠졌어요. 이때는 반도체가 이렇게까지 약세를 보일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약세를 보인 과정 중에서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급락을 한 번 더 하고 삼성전자를 제외한 하락 부분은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뭘 봐야 됩니까? 주가는 선반영하는구나. 하나마이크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유상증자 이슈가 나오고 나서 내부에 숨겨져 있던 악재가 해소됐다고 우리는 판단을 하는 게 맞고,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가 봤을 때는요, 삼성전자의 HBM에서 어려웠던 부분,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시장 선점 실패, 그쵸? 그리고 기술 경쟁력에 대한 부분, 그리고 고객 확보, 근데 이 중에서 고객 확보 관련된 건 문제될 게 없다. 기술 경쟁력은 삼성전자에서 할 일이다. 그리고 시장 선점에 대한 부분도 이것과 같은 이치죠. 그쵸? 자, 초기에 발생했었던 HBM 시장을 선점을 했다면 무엇보다 높은 마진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HBM을 포함해서 메모리 반도체는 대량 생산이 될 거고 대량 생산하는 과정에서 삼성전자보다 앞서갈 쪽은 없습니다. 그리고 대량 생산에 대해서는 장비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하나마이크론에 대한 시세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 근데 지금 때마침 유상증자 관련된 이슈가 터지면서 주가는 아주 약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 때 우리는 저가를 잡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잡아야 되는 노력을 해야 되고 그 확인하고 잡아야 되는 부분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과 함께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유상증자 관련돼서도 이제는 악재가 다 희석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타점을 잡는 그리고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타점을 잡는 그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하나마이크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는 2주의 기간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2주 동안 수익 전환 안 시키면 매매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수익 전환을 시키기 위해선 가격에 대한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내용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마이크론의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하나마이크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마이크론, 자, 마이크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은 선반영한다. 실적보다 가격이 빠르다는 이야기고요. 그러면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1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